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십 대 후반에 출산을 앞둔 여성이에요. 불과 몇 달 전까진 헤어샵에서 헤어 디자이너로 일을 했는데요. 임신 후 몸이 무거워서 오래 서있기 힘든 탓에 지금은 일을 쉬고 있어요. 사실 저는 미혼모예요. 아이 아빠가 저와 아이를 버리고 떠났거든요. 처음엔 도저히 모든 걸 혼자 감당할 자신이 없어서 나쁜 생각도 했어요. 그런데 산부인과에서 아이의 심장 소리를 듣던 날 그 생각을 고쳐먹게 됐죠. 단순히 죄책감 때문에 그랬던 건 아니에요. 뱃속의 아이가 어린 시절 저와 비슷해서 마음이 저절로 움직였던 거죠. 저는 태어나던 순간부터 가족들에게 환영받지 못한 존재였거든요. 그랬던 제가 당장 힘들고 어렵다고 아이를 포기하면 그들과 똑같은 사람이 되는 것 같아 용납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온 힘을 다해 내 아이를 지키고 사랑해야겠다는 마음이 생겼나 봐요. 저희 엄마는 소위 말하는 첩이었어요. 정확히 말하자면 씨받이였죠. 제 호적상의 어머니가 이복 언니를 낳고 원인 불명의 불임이 되자 친할머니가 저희 엄마를 집에 들이셨거든요. 할머니는 아들이 없다면 큰일이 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어요. 아들을 못 낳는 여자는 남편을 뺏겨도 할 말이 없다고 여기시는 분이셨죠. 며느리의 불임 사실을 알자마자 아들을 낳아줄 엄마를 택한 거예요. 당시 저희 엄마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사람이었어요. 잃을 게 없다 보니 당연히 세상에 무서울 것도 없었죠. 그런 엄마는 아들만 낳아주면 일억을 주겠다는 할머니의 제안에 홀깃해서 냉큼 따라 나섰어요. 그렇게 엄마는 할머니 손에 이끌려 친가에 들어오게 되었고, 그런 엄마를 본 아빠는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올 지경이었대요. 나이 때문이었죠. 당시 엄마는 스물한 살에 불과했거든요. 어머니, 도대체 왜 이러세요? 아무리 손자 욕심이 나도 그렇지. 저렇게 어린 여자를 데려오시면 어떡해요? 어떻게 꼬셔왔는지는 모르겠지만 당장 돌려보내세요. 어리면 더 좋지. 뭘 그러냐? 다 늙어 빠진 내 처보다야 훨씬 낫지. 그리고 내가 쟤 끌고 온 거 아니다. 오갈 데 없다고 따라온 애야. 쟤도 원해서 온 거니 걱정할 거 없다. 어머님, 그래도 이건 아니죠. 집사람도 좀 생각해 주세요. 이러시면 제가 어떻게 집사람을 봐요? 아빠는 중간에서 난감해 하셨대요. 하지만 할머니는 완강하셨죠. 내가 왜 아들도 못 낳는 년까지 생각해야 하니? 억울하면 지가 진작에 아들 낳았어야지. 지금이라도 아들 하나 낳아봐. 그럼 내 당장 쟤 내보내마.
두 사람의 대화를 초조하게 듣고 있던 제 생모는 이러다가 일억이 물거품이 될 것 같아 아빠한테 매달렸대요. 제발 자기를 불쌍하게 생각해서라도 받아달라고요. 그렇지 않으면 당장이라도 한강에라도 빠져 죽겠다고요. 마음이 약했던 아빠는 그런 저희 엄마를 내치지 못했고 그렇게 엄마는 그 집에 방 한 칸을 차지하게 되었죠. 그제야 엄마는 모든 게 자기 뜻대로 되어간다 생각했는데 좀처럼 아빠는 저희 엄마를 봐주지 않더래요. 애가 탄 할머니는 계속 엄마를 닥달했고 엄마는 아빠를 꼬시는데 혈안이 되었죠. 정말 안 해본 짓이 없다 했는데도 아빠는 본처만 바라보더래요. 급기야 할머니는 엄마와 잠자리를 하지 않는 아빠를 닥달하기 위해 며느리한테 괜한 심술을 부리셨어요. 그런데도 아빠는 꼼짝하지 않으셨고 할머니는 고민 끝에 초강수를 두기로 했대요. 그건 바로 며느리가 밖에서 외도를 하고 있다고 생트집을 잡는 것이었죠. 억울해하는 며느리한테 할머니는 이 집에서 쫓겨나고 싶지 않으면 어떻게 하든 아빠를 저희 엄마와 잠자리를 갖게 하라며 협박을 했대요. 그리고 그 결과 제가 태어나게 된 거죠. 아들이 아닌 딸이라 할머니의 실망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고 해요. 저희 엄마 역시 아들이었다면 일억이 생기는 건데 제가 딸이라 망쳤다며 젖도 물리지 않고 저를 미워했죠. 그런 저를 걷어먹이고 키운 사람은 본처였어요. 실질적인 제 어머니요. 제가 잠투정이라도 하면 할머니가 역정을 내셔서 추운 날도 더운 날도 저를 들쳐 안고 재우셨다고 하더라고요. 저에게는 다섯 살 터울의 언니가 있었어요. 어머니의 친딸이었죠. 제가 기억하는 언니는 저희 엄마 때문에 어머니가 할머니에게 미움을 받았다며 저를 싫어했어요. 어머니가 저를 안고 있으면 그 사이를 파고들었고 어머니가 없을 땐 저를 때리고 괴롭혔죠. 그러는 사이 저희 엄마와 아빠는 할머니가 바라던 대로 정이 들었고 제 동생이 태어났어요. 제 동생은 할머니가 그토록 바라던 아들이었어요. 원래대로라면 남동생을 아빠의 호적에 올리고 엄마는 돈 받고 집을 나가야 했죠. 하지만 아빠가 이제 와서 내쫓을 수는 없다고 반대를 했고 할머니 역시 막상 생돈 일억을 주려니 아까워서 어쩌지도 못하고 있었죠. 그때 엄마가 제안을 하나 했대요. 자신이 일억을 포기하는 대신 아빠의 정식 부인으로 살게 해달라고요. 그 말을 들은 할머니는 옳았구나 했죠. 그래서 아들을 낳은 내가 정실 부인이 되는 건 당연한 거 아니냐며 엄마의 조건을 흔쾌히 받아들이셨고 이미 저희 엄마와 정이 많이 들었던 아빠는 할머니 성화에 못 이겨 어머니와 이혼하신 거고요. 하루아침에 이혼당한 어머니는 언니를 데리고 집을 나가셨어요. 당연히 저는 혼자가 되었고 할머니와 엄마는 제 동생을 챙기느라 저는 안 몰라라 방치하셨죠. 아빠가 가끔 저를 챙겨주시곤 했지만 그것도 잠깐뿐이었어요.
저는 외롭고 무서운 밤이면 나는 왜 태어났을까? 차라리 동생이 태어나지 않았으면 어머니가 계속 나를 키워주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결국 전 삐뚤어지게 되었죠. 초등학교 시절부터 친구들 물건에 손을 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생활은 고등학교에 들어가서도 이어졌고 퇴학 위기에 처할 정도로 상황은 꽤 심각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같은 학교에 다니던 남자아이들이 제 치마를 들추고 정말 잊을 수 없는 모욕감을 주지 뭐예요. 전 선생님께 의논을 했죠. 그런데 웬일인지 일이 커지더니 그 부모들이 평소 행실이 나빴던 저를 가해자로 둔갑시키더라고요. 분하고 억울했습니다. 하지만 세상엔 저 같은 아이의 말을 믿어주는 어른은 단 한 명도 없었어요. 학교는 사건을 덮기에 급급했고요. 저는 그 길로 학교를 그만두었어요. 이따위 학교에 미련도 없었거든요. 그렇게 학교를 그만두고 집에 있는데 엄마와 할머니는 동네 창피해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 없다며 저를 구박했죠. 내가 왜 자퇴했는지 알아? 나야말로 피해자야. 걔네들이 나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엄마가 알기나 해? 왜 나한테 아무것도 물어보지 않아? 걔네들이 나한테... 저는 차마 말을 잇지 못했어요. 그저 온몸을 파르르 떨며 눈물만 흘렸죠. 그러자 엄마가 그러더라고요. 물어 뭐해? 너하고 다니는 꼴만 봐도 다 알아. 아우, 저런 건 뭐하러 태어나선? 키우느라 돈은 돈대로 쓰고 결국 이렇게 얼굴이나 팔고 내가 미쳐 정말. 나를 낳은 엄마한테까지 이런 취급을 받고 나니 서럽다 못해 분했어요. 그래서 그날 밤 저는 집을 나왔어요. 돈이 될 만한 것들을 훔쳐서 말이죠. 들고 나온 엄마의 귀금속과 아빠의 시계를 헐값에 팔아치웠고 얼마 안 되는 돈으로 고시원을 전전했어요. 그래도 먹고는 살아야 해서 국비로 배울 수 있는 미용 기술을 배웠고 미용사 자격증까지 취득하게 되었죠. 어릴 때 어머니가 제 머리를 빻아주시던 생각이 나서 남의 머리를 만질 때마다 어머니가 그렇게 그립더라고요. 얼마 뒤 저는 미용실에 막내 스텝으로 취직을 하게 됐어요. 비록 가위는 잡을 수 없는 처지였지만 좋아하는 미용 일을 하게 되어서 꽤나 설렜어요. 그리고 제 손으로 여기까지 왔다는 성취감에 일은 힘들어도 즐거웠고요. 하지만 즐거움도 잠시, 여자들이 많은 미용실엔 늘 얘기거리가 끊이지 않았고 저에 대한 나쁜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이미 미용실에 들어올 때 학교가 적성에 안 맞아 그만뒀다고 원장님께 말했는데 얼토당토 않게 그 말에 살이 붙어 일진이던 제가 학생을 때려서 장애를 입히곤 퇴학을 당한 걸로 되어버렸죠.
그리고 그 소문은 순식간에 퍼졌어요. 미용실 스태프들과 단골 손님들은 그 말을 믿는 눈치였어요. 급기야 손님들이 저한테 머리를 감고 싶지 않다고 대놓고 말할 지경이었어요. 그래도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했는데 돌아온 건 외면과 따돌림이었어요. 결국 저는 억울하게 그곳을 나와야 했어요. 그때 처음으로 알았어요. 인생을 막 산 대가가 가혹하다는 걸요. 그래서 저도 한때 엄마가 그랬듯 자포자기한 채로 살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때 운명 같은 첫사랑을 만나게 되었지 뭐예요. 당시 저는 싼 대학가 기숙방에 살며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어요. 제가 아르바이트를 하던 편의점은 근처 대학 정문 앞에 있어서 주 고객이 대학생들이었죠. 제 운명의 남자친구도 그 중에 하나였고요. 그 사람은 수업이 있을 때마다 편의점에 와서 커피와 담배를 사갔는데 한 번은 원 플러스 원 하는 커피를 계산하고는 하나를 제게 건네더라고요. 일하면서 마시라고요. 별거 아닌 그의 호의에 저는 하루 종일 기분이 붕 떠 있었고 그 뒤로 그 사람에 대한 짝사랑을 키워나갔어요. 평소 하지 않던 화장까지 하면서요. 출근하는 순간부터 그가 오길 기다렸죠. 그도 자주 보는 저에게 오락기에서 뽑은 인형을 주고 가거나 토스트 반쪽을 건네기도 했어요. 입이 짧아서 꼭 반이 남거든요. 괜찮다면 출출할 때 먹어요. 라면서요. 이렇게 썸이 아닌 썸을 타며 설레는 시간을 보내다 보니 은근히 연애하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사장님 눈에도 우리 사이가 심상치 않아 보였나 봐요. 남학생이 저를 좋아하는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말에 은근히 기대를 하게 되었죠. 그런데 얼마 뒤부터 그 사람이 편의점에 오지 않더라고요. 처음에는 무슨 일이 있나 걱정이 됐고 나중엔 여자친구라도 생긴 건가 싶어 체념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마치 실현당한 사람처럼 우울한 생활을 하게 되었죠. 그렇게 이 년이 조금 지났고 저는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그만두기로 했어요. 아무래도 힘들게 딴 미용사 자격증을 썩히는 게 아까웠거든요. 그날은 마지막 출근 날이었어요. 정들었던 곳이라 마지막이라고 하니 괜히 울컥하더라고요. 그래서 구석구석 청소를 하며 마음을 달래고 있는데 그 순간 가게 안으로 그 남학생이 들어오지 뭐예요. 군복 차림을 하고 말이에요. 군복 주머니엔 이우진이라는 이름이 수놓여 있더라고요. 그 이름을 보자 그동안 이 사람 이름도 몰랐구나 싶었죠. 반갑기도 하고 씁쓸하기도 했어요. 아직도 여기에서 일하고 있었네요. 다정한 목소리로 그가 말을 걸었고 저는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계산을 마친 그는 망설이다가 오늘 일 끝나고 우리 만날래요?
순간 접었던 마음이 다시 활짝 펼쳐지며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퇴근 후 그와의 첫 데이트를 하게 됐어요. 그리고 그날 그 남자 역시 전부터 저를 좋아했다는 걸 알게 되었죠. 그는 본가인 부산에 내려갔다가 영장이 나온 걸 알게 됐고 저에게 알릴 새도 없이 군대에 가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이름도 연락처도 모르는 사이였기에 이대로 영영 이별을 하는구나 했다고요. 제대하고 혹시나 싶어 곧장 편의점으로 달려왔다가 저를 보고는 너무 기뻐서 하마터면 만세를 부를 뻔했대요. 태어나 처음으로 듣는 고백에 전 감정이 요동쳤어요. 그리고 눈물을 터뜨리고 말았죠. 태어나서 처음으로 저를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게 되었으니까요. 그동안 꽁꽁 싸매고 있던 서로에 대한 마음을 확인한 우리는 걷잡을 수 없이 불타올랐고 그날을 기점으로 뜨거운 사랑을 나누며 연인으로 발전했어요. 그리고 얼마 뒤부터 우리는 동거를 시작했어요. 물론 남자친구의 집에는 비밀로 하고요. 남친은 복학을 했고 저는 미용실에 취직해서 마치 신혼부부처럼 달콤한 시간을 보내게 되었죠. 언젠가 남들처럼 정식으로 결혼식을 올리는 꿈을 꾸면서요. 그렇게 우리는 삼 년을 함께 보냈고 남친이 졸업반이 되던 해 저는 초보 딱지를 떼고 정식 헤어 디자이너가 되었어요. 이제 제법 가위가 손에 익었고 저를 찾는 단골 손님도 생겼죠. 이런 게 바로 사람들이 말하는 사는 재미구나를 느끼던 때였어요. 일도 사랑도 순탄하던 그즈음 저는 소화불량으로 고생을 하게 되었어요. 평소 소화가 잘 안 되는 편이긴 했는데 언제부턴가 그 증상이 더 심해졌고 조금씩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소화불량뿐만 아니라 생리도 거르고 몸이 이상할 정도로 나른하면서 속이 울렁거렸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싶어 임신 테스트기를 구입해 테스트를 해보았어요. 결과는 선명한 두 줄이었죠. 저는 보고도 믿기지 않았어요. 그날 밤 저는 임신 테스트기를 남친한테 보여주었고 남친은 놀란 표정으로 이렇게 말하더군요. 이런 말해서 나도 좀 괴로운데 우리는 아직 부모가 되긴 미숙한 것 같아. 아직 난 학생이고 부모님이 아시게 되면 아마 네가 상처받게 될 거야. 그래서 말인데 지우자. 사실 기뻐하지 않을 거라는 건 짐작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남자친구 입에서 지우자는 말이 나오니 참기 힘들 만큼 화가 났어요. 그래서 남자친구에게 마음에도 없는 못된 말들을 쏟아냈죠. 그저 서운한 마음의 표현일 뿐이었는데 남친은 미안하다는 말만 남기고는 저를 떠났어요.
두렵고 무섭긴 나도 마찬가지인데 혼자 버려지고 나니 눈앞이 캄캄하더라고요. 그래서 냉정하게 판단했어요. 내 몸 하나 건사하는 것도 허덕이면서 어떻게 애를 책임질 건가. 결론은 하나였죠. 한파로 온 도시가 꽁꽁 얼어붙었던 어느 겨울날 혼자서 산부인과를 찾았어요. 하지만 이런 상황도 모르고 살겠다고 뱃속에서 힘겨운 사투를 벌이고 있는 아이의 심장 소리를 듣자 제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나에게 이 생명을 끊을 자격이 있는가? 환영받지 못하고 태어난 게 억울했던 내가 정작 내 아이에겐 태어나는 것조차 허락하지 않다니. 전 제 엄마나 할머니보다 더 나쁜 인간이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수술을 포기하고 산모수첩을 받아든 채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 사이 남친은 자기 짐을 모두 싸들고 나갔더라고요. 미안하다는 편지와 백만 원을 남겨둔 채요. 마음 같아선 그깟 백만 원 확 버리고 싶었지만 한 푼이 아까운 처지라 그 돈을 지갑에 넣었어요. 남친과 살던 집은 보증금 없이 연세를 낸 집이라 기간을 채우고 나왔고요. 거의 대학생들을 위해 풀옵션으로 빌려주는 집이라 가지고 나올 건 옷가지 몇 개와 화장품이 전부였어요. 전 배가 나오기 전까진 악착같이 일했고 배가 나오기 시작하자 눈치가 보여서 미용실을 그만두고 대전 본가로 내려갔어요. 집 나간 딸이 미혼모가 되어 돌아온 걸 반길 리 없다고 생각했지만 산딸이 얼마 안 남은 저에겐 선택의 여지가 없었죠. 설마 애 가진 임산부를 죽이기야 할까 싶어 무거운 걸음을 내딛었죠. 그런데 저희 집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그곳엔 작은 빌라가 들어서 있더라고요. 그리고 충격적인 얘기를 듣게 되었어요. 아, 빨간 대문집 말하는 거죠? 그 집 아저씨가 집 나간 딸 찾는다고 허구한 날 밖으로만 돌다가 사고로 죽었어요. 그리고 얼마 뒤인가 부인이 아저씨 앞으로 나온 보험금 가지고 도망을 갔는데 그 집 할머니가 그 충격으로 쓰러져서 어디 시골 구석에 있는 병원에 갔다나? 근데 기가 막힌 건 그 소식을 어디서 들었는지 그 집 여자가 찾아와선 집까지 팔아치우고는 돈까지 챙겨서 도망갔다지 뭐예요. 인겁을 쓰고 어쩜 그런 짓을 하는지. 근데 그 집은 왜 찾아요? 혹시 돈 같은 거 빌려줬어요? 그 말을 듣자 다리가 휘청했어요. 저 때문에 아빠가 돌아가셨다니 믿을 수가 없었어요. 저는 할머니의 행방이라도 알고 싶어서 며칠을 더 그 동네에 머물렀어요. 하지만 할머니 행방은 찾을 수 없었고 결국 고민 끝에 엄마의 주소지라도 찾아보려 주민센터에 찾아갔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저를 아는 주민센터 직원을 만났어요.
알고 보니 이복 언니의 친구더라고요. 저는 그 직원분을 통해 어머니와 언니의 행방을 알 수 있었어요. 집에서 쫓겨난 이후 혹여 아빠가 찾을까 싶어 멀리 가지 못하고 근처에 살다가 언니가 서울 교대에 합격하자 어머니와 함께 서울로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본인 생각엔 아빠의 사망 소식을 듣고 이 동네를 떠난 게 아닐까 한다고요. 충격이 컸던 걸로 기억한다면서요. 혹시 필요하다면 언니 전화번호를 알려주겠다고 했지만 전 사양했어요. 언니와 어머니께 저는 죄인이니까요. 생모의 주소지는 아직 전입신고를 하지 않았는지 옛 주소 그대로더라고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본가로 내려왔지만 마음에 돌만 하나 더 얹어 무거워진 상태로 저는 다시 서울로 올라와야 했어요. 당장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하더군요. 그런데 터미널을 나오던 그 순간 뜻밖의 사람을 만나게 되었어요. 흰머리가 많이 늘었지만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죠. 바로 어머니였어요. 친모 대신 절 키워주셨던 어머니요. 어머니는 임산부가 된 저를 보시고는 울먹이며 제 이름을 불러주셨어요. 주연아. 저는 오랜만에 듣는 어머니의 목소리에 아이처럼 엉엉 울었어요. 어머니는 달려와 저를 안아주셨어요. 어머니 품은 여전히 따뜻하더라고요. 언니 친구가 제 소식을 언니에게 알렸고 언니를 통해 제 사정을 들으신 어머니는 무작정 터미널로 오신 거였죠. 어머니는 아빠도 아빠지만 제가 눈에 밟혀서 집에서 멀리 떨어진 곳으로 이사갈 수 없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학교에 다니면서 사고 친다는 얘기를 들으시곤 할머니를 찾아가서 저를 데리고 가겠다고 몇 번이나 부탁했지만 번번이 거절을 당했다고 하셨어요. 제 가출 소식에 당신도 백방으로 저를 찾아다니셨고 아빠의 사망 소식에 모든 걸 놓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얘기를 들으니 정말 죄송했어요. 저 때문에 돌아가신 아빠한테도 그렇고 어머니한테도 불효를 한 것 같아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아무 말도 못하고 눈물만 뚝뚝 흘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머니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이제라도 만나게 되어서 다행이라며 산딸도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같이 살자고요. 저는 저희 엄마 때문에라도 그럴 수 없다고 했지만 어머니는 막무가내셨어요. 길바닥에서 애를 낳을 거냐시며 내 엄마는 엄마고 넌 예나 지금이나 내 딸이라고 하셨어요. 그 말에 더 이상 거절을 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염치 없지만 따라 나섰죠. 저는 그렇게 어머니와 언니가 살고 있는 집으로 갔어요. 언니는 저에게는 여전히 무섭고 차가웠지만 그래도 아이를 가진 저에게 자기가 쓰던 방을 내어주었어요. 알고 보면 마음은 따뜻한 사람이었죠.
처음엔 손님처럼 서먹서먹했지만 시간이 지나자 예전처럼 편해졌어요. 그러던 즈음 어머니 지인이 운영하는 미용실에서 출산 전까지 일을 돕게 되어서 일도 하게 되었고요. 산딸을 앞둔 지금은 집에서 아이를 만날 날을 기다리고 있어요. 어머니는 당신이 곧 할머니가 된다는 기쁨에 배냇저고리와 기저귀 등을 장만하는 재미에 빠져 사시죠. 저는 신세지는 게 너무 염치가 없어 아이를 낳으면 단칸방이라도 얻어서 나가겠다고 했다가 크게 혼이 났어요. 그런데 기분이 좋더라고요. 진짜 엄마한테 혼나는 기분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저 때문에 방까지 비워준 언니를 생각하면 나가는 게 맞다는 생각을 했죠. 그러던 어느 날 언니가 치킨을 사들고 와서는 같이 먹자고 하더라고요. 제가 통닭을 좋아했던 게 생각이 나 사왔다고요. 그리고는 삼천만 원이 든 통장을 건네며 앞으로 애기 태어나면 돈 들어갈 일 많을 거잖아. 그거 챙겨둬. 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에 저는 눈물샘이 터져버렸어요. 그 돈은 아무리 봐도 언니의 결혼자금 같았어요. 그래서 전 거절을 했어요. 야, 나 정말 어릴 때부터 너 우는 거 진짜 싫었거든? 내가 뭘 했다고 우냐? 사람 민망하게. 너랑 나랑은 좋든 싫든 자매야. 그러니까 나도 이모 노릇 하려고 그러는 거니까 군소리 하지 말고 받아. 이모가 내 조카한테 주는 거니까. 저는 목이 메어서 아무 말도 못했어요. 언니는 자꾸 울면 앞으로 치킨은 영영 안 사줄 거라고 장난스런 타박을 했죠. 언니는 눈시울을 붉히며 애써 눈물을 참더라고요. 전 그런 언니를 끌어안고 펑펑 울었어요. 그날 우리 자매는 평생 흘릴 눈물을 쏟았어요. 가족 중에 유독 아픈 손가락이 있다고 하죠. 어머니와 언니한텐 제가 그런 존재였던 거예요. 생각하면 안쓰럽고 가여운 존재. 정작 저만 그걸 모르고 살았던 거죠. 이제는 어머니와 언니한테 말하고 싶어요. 저는 더는 아픈 손가락이 아니라 누구보다 건강하고 씩씩한 손가락이 되겠다고요. 당신들의 사랑 덕분에 이제는 자신이 있다고요. 그리고 곧 태어날 저희 아이에게도 열심히 세상을 사는 엄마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요. 제가 받은 이 사랑을 아이에게도 아낌없이 나눠주고 싶거든요. 길을 잃고 헤매던 철없던 젊은 날은 지나가고 이렇게 다시 찾은 가족들 품에서 저는 새로운 삶을 살고 있어요. 앞으로도 다시는 길을 잃지 않도록 스스로를 다잡으며 살 거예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들어주신 모든 분들 늘 행복한 날 되시길 빌겠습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